2024년 4월 6일 자유통일당 국회의원 황보승희 논평입니다. 서울은 천박, 한유총은 친일파, 이화여대는 성상납, 이게 민주당의 역사관이다. 미군정 이대생 성상납 발언으로 물의를 빚은 민주당의 역사학자 김준혁 후보가 2022년 출간한 저서 김준혁 교수가 들려주는 변방의 역사에서 서울을 천박한 도시, 한유총은 친일파의 후예로 규정해 또다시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이러한 김준혁 후보의 역사관과 상식도 문제지만 제1야당인 더불어민주당에서 이런 사람을 두둔하고 사퇴시키지 않는 것은 더 큰 문제입니다. 김 후보뿐만이 아닙니다. 22대 총선에서 민주당의 공천을 받은 후보의 면면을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천안함 망언, 대장동 변호인, 부동산 갭 투자 등 비리 의혹 등 수준 미달의 후보들이 수두룩 빽빽합니다. 역사를 잃어버린 민족에게 미래는 없습니다. 역사를 잃어버리는 수준을 넘어 역사를 왜곡하고 소설을 쓰는 민주당은 곧 다가올 22대 총선에서 반드시 국민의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김준혁 후보는 각종 망언들과 농지법 위반 의혹까지 사과로 퉁칠 생각 마시고 사퇴하십시오. 사퇴만이 유일한 사과입니다.